시간까지는 우리가 참저경에서 가장 중요했던 성장을 공부하시고 이제 성장을 마치고 이제 신장, 믿음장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게 성은 하늘의 이치요. 경은 사람의 성품이다. 사람의 성품을 다루는 죠. 성품이죠. 성품이다. 그러면 하늘의 이치, 이를 하늘의 이치를 따라서 사람의 성품을 다하면 선물처럼, 이게 중요합니다. 이 선물처럼이 굉장히 중요해요. 선물처럼 믿음이 생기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믿음이 생겨라 그래갖고 생기는 것도 아니고 오늘부터 내가 믿음을 만들어야겠다 생기는 것이 아니라 이 성장을 잘 이해하고 하늘의 이치를 이해하고 그 하늘을 공경하게 되고 사람의 성품이 공경으로 바뀌면 그것은 믿음이라는 것을 자동으로 선물처럼 전해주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선물처럼 주는 것. 이게 믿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데 그것은 꼭 선물처럼 준다. 그런 얘기를 우리는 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종류가 첫째는 대덕에 있습니다. 대덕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대덕이라는 믿음은 하느님의 믿음인데, 하늘의 믿음인데, 이 하늘의 믿음이라는 것은, 이 대덕의 믿음이라는 것은 공평하고 정의하고 이 좌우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늘의 덕이다, 그 말이죠. 공평성이 있다. 이 공평성이 대단히 중요하죠. 우리 공평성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무엇을 말해, 햇빛이나 공기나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대덕에 해당되는 것이에요. 자연을 아름답게 비춰주는 것, 그 다음에 해가 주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다 대덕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대덕 다음에는 우리가 대혜를 얘기하죠. 대혜. 이 대혜를 보통 오해하는데요. 대혜는 사람이 지혜를 가지고 사람이 지혜 속에서 이 세상이 발전됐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 경전에는 그게 아니라 대덕은 하늘로부터 받은 지혜를 지난번에 얘기처럼 어떤 지도자가 나타나서 그걸 발휘하는 것이지, 그 발휘하는 지도자마저도 지 것이 아니고 하늘의 것이다, 그 말이야. 이게 굉장히 달라요. 이걸 자꾸 오해해도 대해하는 것의 지혜가 마치 지가 나온 것처럼, 지가 지혜를 발휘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 하늘로부터 받은 지혜다, 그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 이번 장에서는 뭐 중요합니다. 이 대혜를 오해해가지고, 아, 내가 지혜를 가지고 내가 이걸 개발했다 하지만 엄격하게 따져보면 그가 가지고 있는 기도는, 그가 가지고 있는 원도는 결국 하늘로부터 받은 원도의 결과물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력이 있죠. 대력을 가진데 이 대력의 믿음이라는 것은 우주를 운영하는 하늘의 법칙에 따라서 그 힘이 있는데, 우리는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에너지죠. 에너지에 해당되는 것이 대력은, 이 에너지는 우리가 지금 우리 이 저기 뭐야 우리 김전무가 하고 있는 일들이 에너지 운동이거든요. 일종의 기운동이라 기. 우리는 한문으로 기라고 써놨잖아요. 이 대력은 기운동인데 이 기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이러한 것들을 자연스럽게 믿어나가는 과정에 힘이 생긴다, 그죠? 이러이러한 이렇게 동식물이나 이런 것들이 다 움직이는 힘들이 에너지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이 대력은 그 하늘에서 온 대력인데 개인의 믿음이 아니다. 이 신장에는 의가 있고 충, 그렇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순입니다. 순. 순은 바뀐다, 순환한다 그런 뜻이죠. 의가 있고 충이 있고, 이건 뭔 얘기냐 하면 사회를 유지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연적으로 우리 보통 그러잖아요. 우리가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 그러잖아요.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을 이루고 어쩔 수 없는 게, 우리가 민주주의가 온전한 민주주의는 있다 없다? 없어요. 우리가 민주주의라고 하는 주의는 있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 왜 민주주의는 불가능하냐? 민주주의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왜 민주주의가 불가능한 이유는 뭐냐 하면, 민주라고 하는 것이 민의 백성인데요. 우리나라가 누가 있어요? 제루에. 대통령이 있잖아요. 민주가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민주라는 것은 민주로 가는 과정은 있을 수 있어도 민주를 완전하게 이루는 나라는 없어요. 공사는 더더욱이나 없어져서 깨져버렸고, 민주주의라는 게 이게 민주주의의 모순이라는 게 갖고 있는 모순이 굉장히 많아요. 모순성이 이 속에. 근데 이 민주주의가 모순성이 많은 민주주의 속에 우리가 민주주의 모순이 있는데 이 민주주의를 가장 모순 없이 하는 것이 뭐예요?
홍익인간 하면 가능한 거예요. 근데 홍익인간이 가능하냐? 이게 하느님을 공경하고 믿고 성실히 믿고 의충 순화를 갖춘다면 가능하죠. 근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불가능하다. 이게 홍익인간을 이루는 것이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제에서 이 미국에서 요즘 홍익인간을 연구하고 있어요. 하버드에서. 나 깜짝 놀랐네. 저번에 그 타임스에 나오더라고. 이 홍익인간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체래요. 근데 완전체는 완전체인데 이룰 수 있는 완전체냐? 그건 모른다는 거죠. 그건 무엇을 이제 우리는 필요 불가결하게 뭘 믿어야 돼요? 홍익인간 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라는 것은 예수가 돼 있잖아요. 이게 불가능하다고 저들 하더라고. 이게 이렇게 그러나 민주주의라는 말보다는 홍익인간이 훨씬 더 완전하대요. 미국 사람들 얘기야. 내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그만큼 홍익인간이 좋은 것이다 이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돼 있다 그죠. 그러면 자, 믿음에는 무엇이 있냐? 의가 있고 그 다음에 충이 있고 그 다음에 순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충, 순을 다 이해할 수 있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뜻이잖아요. 뜻 있잖아요. 이렇게 하느님의 뜻, 하느님이 하고자 하는 뜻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고, 충이라는 것은 하느님에 해당되는 것들에 대한 문제를 충성스럽게 해나가느냐, 열심히 해나가느냐. 그 다음에 순이 중요한데요. 이 순을 이해하려면 기독교에 이 그 자유재량권이라는 게 있어요. 자유재량권이라고. 우리 지금 기독교가 뭐예요? 뭔 주의예요? 어? 기독교가 무슨 주의? 신본주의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점점점 민의가 발달되면 뭐가 돼요? 인본주의가 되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는 기독교에서 뭐라 그러냐면 전적으로 하나님이 이게 도자기, 독이고, 독이고, 톡이고, 토기쟁이라는 거죠. 늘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기독교가 갖고 있는 독소가 뭐냐면 이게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험한 독소예요. 무슨 독소냐 하면 이 하나님이 엿장서 마음대로 좋은 것은 놔두고 나쁜 것은 깨트려버리고 만들어도 하나님의 고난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얘기가 나오다가 그것이 그래도 16세기까지는 그런 대로 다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이제 14세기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종교전쟁이 일어나죠. 종교전쟁이 일어나면서 뭐가 생기냐면 이거 싸워도 싸워도 끝이 없는 것인데 누구를 위해 싸우냐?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싸웠느냐 하는 문제 때문에 인본주의, 사람이 우선주의다, 사람이 먼저다 하는 주의가 생기기 시작해서 이제 생겼어요. 그리고 유럽에서 기독교가 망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기독교가 뭘 가져하면 자유재량권이라고 하는 것을 가져요. 무슨 얘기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사람의 능력에 따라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내가 지난번에도 늘 말씀드렸잖아요. 소 얘기했잖아요. 말뚝 박아놓고 소가 이 말뚝 범위 내에서 풀을 뜯어먹는 재량권. 그러니까 극히 제한된 재량권이죠. 그 재량권이나마 주기 시작했어요, 기독교가. 근데 이걸 안 주게 되면 신본주의는 망해버린다. 없어져 버리게 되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기독교가 자유재량권이라는 내비실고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지고한 신, 그렇죠? 지고한 신이 우리 신이에요. 이걸 잘 알아셔야 돼. 우리 신은, 우리 신교의 신은 지고한 신이에요. 그러나 기독교 신은 뭐예요? 유일신이거든요. 유일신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는 거라요. 왜냐하면 유일하게 신이 하나 있으면 다른 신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지고신이라는 것은 여러 신 중에 가장 높은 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신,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한백음. 이게 지고한 신이에요. 이게 우리가 말할 때도 유일신이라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더라고. 우리 신을 만들어 놓고 하느님을 만들어 놓고 하느님이 유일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잘못된 거다. 지고한 신이 하느님이에요. 유일한 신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말이 처음부터 애초에 성립이 안 돼요. 지금 기독교인들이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죠. 유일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처럼 지금 이게 자기들이 10계명을 만들어 놓고 얘기할 때도 나 외 저 신이라 그러잖아요. 나 외. 나 외라고 해서 뭐 이건 여호와고 여호와 신이고 외는 누구예요? 다른 신 아니에요? 기타. 다른 신들은 이런 신을, 이런 말이 안 되는 어불성설이 된 내 얘기를 시작을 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왜? 신이 많이 있거든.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나라마다 신이 있죠. 민족마다 신이 있죠. 산마다 신이 있죠. 큰 나무도 신이 되고 이거 바위도 신이 돼 있잖아요. 그런 신들이 되니까 나의 신을 믿는 그런 것을 다른 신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한 신이 있는데 그 신이 누구냐면 여호와 신이어야 되는데 유일하고 유일해놓으니까, 유일신을 해놓으니까 이 얘기가 성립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은 뭐라고? 지고한 신, 지고신이다. 지고한 신이다. 이걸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유일신이 왜 안 되냐? 유일이 되면요. 유일신이 되면 존재가 있어야 되잖아요. 뭐가 존재돼야 되잖아요. 이 존재가 되려면 뭐예요? 결국은 존재가 되려면 끝끝내는 뭐가 제일 신이 오직 한 신이 존재가 돼야 되고 다른 신은 다 부정돼야 되는 신이 된단 말이죠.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종교의 가장, 기독교의 가장 횡포, 포악성이 여기서 나타나는 거죠. 다른 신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신만 유일하다 그래서 죽여라. 사람까지도 다 죽여버리잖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것이 구약에 보면요. 여러분도 구약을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읽어보신 분 계세요? 읽어보세요. 더러워서 못 읽어요. 사람이 이게 신이라고 하는 게, 신이라고 하는 것은 자비 아니에요. 자비하신 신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자비라고는 이만큼도 없어요. 먼저 전쟁에 나갔다가 돌아오는데, 왕 임금이 돌아오는데 승리해서 돌아올 것이다. 그것까지 예언을 해요. 그리고 승리해서 돌아오면 제일 먼저 임금을 아는 사람을 죽여라. 그거 누가 와서 안겠어요? 딸이 죽으라고 뛰어서 아버지하고 안거든요. 그리고 딸을 죽여요. 이거 구약이에요. 이 구약을 어떤 사람들은 있고 시래가 흘리고 개 같은 소리 하는데 이 구약을 잘 들여다보면 맥락이 없어요, 서로가. 구약 자체가. 이게 이 창세기서부터 말라기까지 읽어보면 맥락이 없어요. 맥락이 없어. 다 떨어져 있는 장이에요. 이게 모세 사경, 오경 참, 오경, 모세 오경. 그 다음에 쭉 뒤에 와서 이제 그 다윗이 경을 만드는 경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데 이게 이 사람들이 이제 다윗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장군의 마누라가 기가 막히게 이뻐. 그러니까 그 장군을 꼭 죽을 수밖에 없는 전쟁에 보내놓고 그 마누라를 겁탈해요. 그리고 자기 마누라 삼잖아요. 이게 무슨, 아니, 우리 대한민국에 보통 종교 말고 보통 상식으로 있을 수 있는 일이냐고 이게. 우리나라에 한 놈 있죠. 선조라는 놈. 이시조선에 선조가 한 놈 있었잖아요. 제일 미운 놈 죽이려고 달라들고 자기는 제일 안전하게 자기는 안 하고 일선에 안 나가고 아들 시켜서 전국 각지에 돌아다니면서 전쟁 독려하고 그러고 자기는 저 평양 우에 쪽에 <laughs> 시너지 쪽에 쭈그려 앉았고 한 놈 있어 있기는. 그렇다고 그래서 구약만큼 악질은 없어요 우리. 근데 구약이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뭐라 그러냐면 종교의 폭력성이라 그래요. 종교가 지금 폭력성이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제일 주목해야 될 말이 어디가 있냐면 이 순에 있어요. 순이, 우리가 순하다고 하는 것을, 순한다고 하는 것을 결론적부터 말하면 순한다는 것을 알고 그런 순함을 시행한 것은 뭐예요? 성통한 사람이에요, 이게. 이 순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게 의나 충언 이거 뭐 있을 수 있는 얘기인데 순이 무엇이냐, 순이. 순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세상 만물이 순환되고 유통된다는 거예요. 유통된다. 우리 저기 천부경에도 있잖아요. 만왕만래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유통된다는 거죠. 여기에서 이제 답이 나오는데요. 지난번에 내가 말씀드렸죠. 7살짜리 꼬마가 자동차에 치여 죽었어요. 교회 목사가 와요. 뭐라고 기도해요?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소천했다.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 부모의 어머니가 욕을 막 목사한테 한 게 소천이 왜 우리 딸이 소천을 해야 되냐. <laughs> 하느님 부러 무슨 원한이 있어서 우리의 딸만 데려가느냐 그렇게 하잖아요. 이 답을 낼 수가 없어요. 기독교에서는 내지를 못해요. 아니 사람이 전쟁에 가서 죽었어요. 하느님이 시킨 전쟁이잖아요. 그 전쟁에 죽은 놈을 어떻게 해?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저 사람들은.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뭐예요? 우리는 유일하게 갖고 있잖아요. 순이라는 말을 갖고 있어요. 이거 순은 뭐예요? 스스로 그러한 것을 순이라고 한다 그 말이에요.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 이게 왜 대종교에 왔느냐? 왜 대종교를 믿느냐? 왜 너희들이 그렇게 앉아서 이 경전을, 오래된 경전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 사람 몇 사람도 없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느냐라는 문제가 뭐냐 하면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 스스로 그러한 것에 대한 답을 우리만 갖고 있어요. 이게 감동스럽지 않아요? 이게 대단히 감동스러운데 나는. 이게 우리만 갖고 있어요. 이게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기 때문에 그 아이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할 이유도 기뻐할 이유도 없고 오직 그것은 순환의 한 법칙에 의해서 흘러갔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 있는 것. 나 자기 자신부터. 그것이 도예요.
도라는 게 뭐 무슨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도라고 말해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순환되게 모든 것은 순환된다. 영원한 것이 없잖아요. 영원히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도 지금 순환돼 있을 거다. 아마 하나님이 옷을 입었다면 옛날에는 한복을 입었었지만 지금은 양복 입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순환된다는 거죠. 이거를 유일하게 인정하는 것, 유일하게 인정하는 종교가 뭔 종교냐? 신교예요. 신교. 그러니까 하나님의 변화, 하나님의 움직임, 하나님의까지도 다 모두 순이 된다고 하는, 이 순이 된다고 하는 이 사실에 우리는 놀라워야 된다 그 말이죠. 우리가 보통 얘기하잖아요. 하느님도 영원하다. 우리 모든 것이 영원하다. 이게 기독교거든요. 변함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 않다. 모든 것은 순환된다. 내가 만약에 오늘의 죽음에 대해서, 내 죽음에 대해서 삶과 죽음이 동일하다고 확실하게 믿는다면 더 이상 믿음에 대한 의심도 없을 것이고 우리는 여기서 영원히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대종교가 얘기하는 삶이다. 그러면 이게 삶이에요. 삶과 죽음이에요. 그래서 홍암 대종사님도 뭐라고요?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 자기 후배한테 얘기를 할 때 그렇게 얘기하죠. 삶과 죽음이 다르지 않다. 이제 그런 경지까지를 가는 경지가 수도예요. 수도를 눈 감고 앉아가지고 아무리 해봐야 소용없어. 이러한 이치를 알고 이 이치에 동의하는 경지까지 올라가는 것, 이게 수도의 최고의 경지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불교에서 하고 있는 참선이나 이런 것은 전부 갈 데가 없는 쓰레기라고 그래요. 쓰레기통이라고 그래요. 내가 또 스님한테 한번 혼났어요. 그 소리였다가. 네가 하고 있는 건 쓰레기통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하는 것은 나를 발견한다는 것인데 그 나라고 하는 것, 나를 발견한다고 하는데 나라고 발견하는 그 나는 결국 뭐예요? 하늘이잖아요. 우리는 지금 하늘이잖아요. 근데 하늘을 모르고 나만 발견하고 있으면 그것이 어느 나가 나오냐고요. 어디서 나가 나오냐고요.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나를 발견하려면 하늘을 알아야 되고 삶과 죽음을 알아야 결국 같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인식을 하고 그런 인식 속에서 삶을 고찰하고 죽음을 고찰해 봤을 때 내가 다다를 곳은 뭐예요? 도다입니다. 이게 성통이에요. 이게 성통이 된다 이거죠. 이 사실, 이게 여러분들은 대종교에 와가지고 이거를 내가 만약에 20년 전에 누구한테 배웠으면 나는 지금 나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 됐을 게요. 그래서 다른 말로 말하면 좀 건방지게 말하면 여러분 대단히 행복한 거예요. 이 사실을 모르고, 이 사실을 다 몰라요. 누구도 다 모르고 다 뭐 어찌고 눈 감고 앉아서 뭐 그냥 손에서 불나고 뭐 어디서 어떻게 하면 뭐 통한다, 그게 아니에요. 그 통이 아니라 성통이라는 것은 삶과 죽음에 대한 깊은 고뇌 속에서 내 삶과 죽음이 같구나. 같구나. 이제 나중에 뭐 양자역학에서 한번 해봅시다. 이게 이 양자역학이 그대로 나와, 이게. 이게 삶과 죽음이 같다고 이런 사실을 내가 가슴 깊이 깊은 속에서 내면에서부터 우리가 그걸 인정해버리면 우리는 삶과 죽음 속에서 결국 우리는 성통을 하게 된다, 그죠? 그 성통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가 삼인신고에 잘 나와 있잖아요. 뭐 하라고? 일이 화행, 이 전부 대종교는요, 어디가 방점이 있냐면 이 화의 방점이 있어요. 변해라. 아니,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으로 가지고 뭘 하겠어요? 하나님 같아도 화하는데 이 화에 있다. 이 화라고 하는 것은 삶과 죽음으로 화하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일이 화행, 하나의 뜻을 가지고 끝까지 행하는 것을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우리 경전에는 화가 제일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아마. 화행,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로 대종교로 고정되거나 불변되는 것이 없어요. 하느님마저도 불변하면 안 돼요. 모두가 다 뭐해요? 변화되고 움직여야 되고 그것이 발전돼야 된다. 이게 우리가 그렇게 천부경에 나와 있잖아요. 만왕, 만왕, 만내라고 그러죠. 야, 왜 이래? 만내, 만왕 만내 그러잖아요. 이게 지금 이제 여러분하고 얘기해야 되는데, 이걸 제가 느낀 것을 여러분한테 얘기하려면 여러분들이 이해할지를 모르겠는데, 내가 한 10번은 내가 그랬어요. 여기 와서 나는 잘 모르겠다. 내가 변해서 어디로 가는지를 잘 모르겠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까지는 도저히 해상이 안 되니 내가 여러분들 천당과 지옥, 천당 얘기했잖아요. 천국이 과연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는 여러분들의 과제지 나로서는 지금 말할 수가 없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기억 안 나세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얘기했어요. 천국이 없으면 뭐하라고 대종교에 와서 얘기하냐. 죽어서 가는 데가 있을 거 아니냐. 그 대단히 중요한 망제예요. 그래서 그걸 굉장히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다가 지난 수요일이죠. 수요일 날 아침 기도를 하는데, 아침 그 원도를 하는데 아침 원도에 번쩍 하는 소리야. 내한테 내 양심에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하느님이 있다고 믿는 놈이 천당은 왜 안 믿느냐 그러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환청이죠. 일종 환청인데 내 생각에서 오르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아, 이게 그래서 지금 내가 여러분하고 같이 하겠지만 물론 천당이라는 문제를, 천국이라는 문제를 고민해보고 있는 것이다. 앞으로 이제 고민해 갈 거예요. 아, 있느냐 없느냐는 것을. 이제 나는 없다고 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삶과 죽음 속에서 죽어나가는 것은 뭐냐면 다른 에너지로 바뀌는 거거든요. 그렇잖아. 내 에너지가 다른 에너지로 바뀐단 말이지. 다른 에너지로 바뀌어서 다른 에너지에서 어디로 간다는 얘기야. 그것도 불규칙하게. 그 양자역학 아니에요. 이게 불규칙하게 가는데 내가 이것으로 가는 것이 있다면 기독교가 뭐가 다르냐. 이거 없을 것이다 라고 나는 계속 주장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는 것은 뭐 들어가요? 하느님 곁으로 가요. 그곳은 천국이 아니에요. 그것도 또한 우리처럼 사는 곳일 거다 이 말이죠. 또 더 비약을 시키면 다른 천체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갈 것이다는 천당을 얘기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제 와서 생각해 보니까 천당이라고 하는 것이 특별히 천당이라고 하는 것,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떤 경지에 도달한 사람의 에너지가, 이 에너지가 갈 수 있는 곳이야. 그게 버들대골이 있고 하는 건 잘 모르겠어요. 우리 경전에, 우리 그 노래는 나오죠. 버들개골에 이렇게 나오고 천국이 나오잖아요. 그걸 잘 모르겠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지식 중에 총동원해 갖고 하는 것이 뭐냐면, 내 에너지가, 내라고 하는 그 아가, 자아가 죽음을 맞이했을 때 내가 가는 것이 있는데 모두 흩어짐에 나는 내 믿음이 확실하고 내가 성통한 사람은 어디로 가느냐? 하느님 곁으로 간다.
확실히 이걸 믿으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조금 더 구체적이죠. 이게 이 하느님의 곁을 어떻게 가는가, 어떻게 가는가, 하느님 곁은 어떤 세상인가는 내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풀이 돼도 하나님이 되는 거네요. <laughs> 자연이 하나님.
<laughs> 이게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에너지가 하나님 곁으로 가는데 하나님 곁에 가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유교식으로 말하면 흩어져요. 쓸만한 놈은 남고, 그 얘기 하잖아요. 쓸만한 사람은 남고 이 흩어지고 120년 가면 흩어지고 영원히 400년이고 500년이고 이 이순신 장군처럼 이런 사람들은 안 흩어진다. 고정되고 불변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것은 억지거든요. 불교에서 말하는 억지, 불교의 경전에 어디도 없어요. 우리나라에 와서 유교가 변질된 거예요. 우리나라에 와서. 중국에서는 그런 말이 없더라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공부할 때 믿음에 대한 장이 성장은 물론 하나님이다 하고 이렇게 해보면 돼요. 하나님이다. 그래서 믿음은 여러 단계로 나타나는데 이 믿음이 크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의충 순으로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의나 충보다는 순에 훨씬 더 방점을 두고 이 순을 완전하게 이해하고 그 순 속에서 완전히 결탁되고 내가 이 순환됨을 내가 알았을 때 나는 성통된다는 것을 잘 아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